하나 둘 셋. 안녕 얘들아. 내가 농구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 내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NBA를 봤거든? 릅신이 마이애미 빅3를 결성했을 때까지 예전부터 NBA 선수들 아웃핏을 다루겠다 하다가 이제 와서 다루게 됩니다. 내가 준비해온 NBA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1부랑 2부를 나눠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거든? 1부에서는 엄청 유명한 선수들 위주로 준비를 해봤고 2부에서는 비교적 조금 더 옷을 스타일리시하게 잘 입고 젊은 선수로 꾸려봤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고, 참고로 여기서 내가 찾아온 착장들이 정확하게 100% 맞지 않을 수도 있어. 틀린 거는 그냥 너그럽게 댓글로 야 남궁재불아 너 임마 이거 잘못 알려줬다 이런 식으로 좀 적어줘. 거의 한 3, 4일 정도 자료를 준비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해주고. 자, 첫 번째로 이 사람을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지. 역시 릅신, 릅버지, 우리 릅갈통, 르브론 제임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아, 근엄한 자태. 이 봐봐. 머리카락을 리버스로 기르고 있어. 원래 머리가 이렇게 윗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밑으로 가고 있단 말이지. 상남자 스타일이 약간 턱수염만 기르고 위에를 짧게 하나 봐. 국내에서도 뭐 대표적으로 간고 이런 분들 계시지? 난 처음에 이 얼굴이 이렇게 거꾸로 된 줄 알았어. 여기서 레전드는 비비고가 스폰서라는 거. 헤어라인 딱 정리되어 있는 거 봐봐. 이거 매일같이 민다는 소리거든. 그리고 이제 턱수염에 흰 털들이 좀 자라기 시작했어. 이 형님이 나이가 무려 40살이야. 데뷔한 지 20년이 넘었고 아들이랑 같은 팀에서 또 뛰고 있어. 보면은 이 체크 패턴으로 되어 있는 이 옷 어디 거냐? 루이비통의 플록드 다미에 technical tracksuit top. 가격은 무려 425만원. 르버즈니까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 약간 일수꾼 같은 복장이기도 하고, 아, 터프하다. 이 이마에 이 주름 봐. 사실상 주름이 이렇게 잡힌 거 내가 본 사람 중에선 가오가이 이 형님 빼고는 이렇게 이마에 주름이 잡힌 사람 본 적이 없거든. 약간 그 빵 만들 때 자르는 그 플라스틱 날 있잖아. 그걸로 여기를 한 두 방 정도 좀 박은 것 같은. 아무튼 얘기가 딴 데로 샜는데 팬츠랑 똑같이 셋업으로 나온 제품이다. 플록드 다미에 technical track 팬츠. 그래서 둘 다 소개해주는 게 2025년도 SS 상품이고 벨벳으로 나온 게 아주 고급진 레전드 tracksuit다. 이 디테일 봐봐. 보면은 이 롤렉스 시계 같은 거에다가 팔찌 그리고 더플백, 그리고 르브론의 이 패션 보면은 항상 이 조거 팬츠에 양말을 이렇게 발목 위로 정강이까지 올려 신어. 이 형님이 농구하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예전부터 이 발목 부분이 이렇게 나풀나풀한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평상시에도 르브론이 조거 팬츠 많이 입고 살짝 오다리야. 그래서 뛸 때도 이렇게 이렇게 뛰거든. 뒤로 뛸 때도 이렇게 이렇게 좀 이상하게 뛴단 말이지. 신발은 루이비통이랑 나이키 에어포스 원 버질 아블로 컬렉션인데, 버질 아블로 알지? 루이비통이 디렉터를 맡았었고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오프화이트의 창시자야. 그래서 보면은 앞코가 반짝거리는 어떤 메탈릭한 느낌, 그리고 뒤쪽에 LV가 약간 페인트 칠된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다. 가격은 무려 1,500만원. 버질 아블로가 세상을 떠났잖아. 그래서 이제 구하기도 너무 어렵거니와 릅신 정도는 돼야 신을 수 있는 그런 레전드 신발. 내가 알기로는 르브론 제임스가 이 발가락이 기형인가 그래. 그래서 이 맞는 사이즈를 찾기도 쉽지 않고 발이 뭐 한 350 정도 되겠지? 자, 다음 착장. 비교적 캐주얼하게 입은 르브론 제임스를 찾아볼 수 있겠다. 에어팟 같이 생긴 이 귓구녕 약간 노란색으로 이 varsity 자켓이랑 색깔을 똑같이 맞췄다. 남궁 코어라 볼 수 있겠지? 모자는 빨간색 비니를 써줬는데 아무튼 여기서 핵심이 되는 거는 바로 varsity 자켓. 파타라는 곳이랑 같이 콜라보했던 제품이고 르브론 제임스랑 절친이었던 코비 브라이언트를 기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지. 왜냐면 이 숫자가 24잖아. 코비 브라이언트의 백 넘버가 8번에서 24번으로 바꾼 거 굉장히 유명하지. 68만 9천원 정도의 나름 또 고가의 varsity 자켓인데 나이키 치고 이 정도 varsity 자켓이면 이 팔 쪽이 가죽일 확률이 높아. 그래서 맞지? 여기 pebble 가죽 소재 그리고 울 소재, 이 패치 디테일이 여러 개가 또 있잖아. 이런 거 하나하나 붙일 때마다 공인비가 상당히 많이 들거든. 심지어 콜라보다 나이키랑 뭐 반띵해서 몇몇씩 또 정산할 때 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가격대가 자연스럽게 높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다. 나는 varsity 자켓 하면 개인적으로 등판이라 생각하거든. 이 등에 널찍한 자수를 때리기가 좋잖아. 속된 말로 이 자수를 뽀글이 자수라고 그래. 근데 국내에서는 이 뽀글이 자수를 제작해주는 공장이 별로 없다. 내가 알기로는 뭐 세 군데 네 군데밖에 없는데 러그를 제작하는 업체랑 뭐 콜라보를 해가지고 다시 패치를 넣고 뭐 되게 어쨌든 복잡해. 특징으로 보자면 컬러를 세 개를 썼지. 블랙, 옐로우, 화이트 색상까지. 나였다면 이런 거 만약에 입어준다 그러면은 신발을 노란색 신발을 좀 구하거나 그랬을 것 같아. 또 굉장히 캐주얼하게 입었잖아. 내가 아까 얘기했지, 밑단이 펑퍼짐한 걸 별로 안 좋아해 르브론 형님이. 신발은 나이키 에어맥스 DN 세일 블랙이라는 제품을 또 신어줬고, 이 제품이 정확히 이 색상이 지금 구하기가 어려울 거야. 크림에서 한번 찾아봤는데 별로 없더라고. 아이보리 색감의 블랙으로 된 어떤 outsole의 디테일들이 조금 있고, 이쪽에 4개의 에어맥스의 상징이지. 안에 공기주머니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겨울에 신긴 좀 뭐하고 런닝화 같은 걸로 신기 딱 좋다. 이 형님이 유일하게 뭐 하이엔드 여러 가지를 입었지만서도 루이비통에 대한 애착이 상당히 강해. 왼쪽은 지금 루이비통의 디렉터로 들어가 있는 퍼렐 윌리엄스지. 퍼렐의 색감은 확실히 약간 그 흑인들이 좋아할 만한 코어들이 많이 들어가. 특히 camo 패턴이나 그린 색깔을 상당히 좀 많이 애용을 한다. 실제로 퍼렐 윌리엄스가 니고랑 또 같이 친했을 당시에 뭐 베이프도 많이 입었거니와 아니면 뭐 BBC 이런 것도 같이 했었잖아. 그래서 루이비통에서 뭐 말은 많았지만 어쨌든 그 색깔이 확실하게 드러났고, 루이비통의 ambassador 역할로 빅터 웸반야마를 또 한번 선택해서 큰 화제가 있었지. 아무튼 르브론 제임스 하면은 루이비통이다라고 생각해도 무방하고, 오른쪽 사진은 인스타그램의 광고 feed로 실제로 올렸었던 디자인이고, 역시 릅신 이 가방이 작아 보여. 이 몸이 원체 크고 키가 크니까 루이비통 슈츠에 더플백 괜찮죠? V컷 디테일. 난 개인적으로 루이비통 하면은 이 키 컬러가 진짜 상당히 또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브라운 톤이랑 골드 톤을 적절히 섞어놓은 이게 나는 루이비통의 시그니처 색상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 위에서부터 슬리퍼까지 깔맞춤, 이렇게 위아래로 싹 다 합치면 그래도 거진 한 2,000, 2,500만원 착장이 되지 않을까. 오른쪽도 보면은 약간 잠옷 파자마 같은 느낌이죠. 초록색 루이비통 더플백 또 착용해줬고, 여기에 있는 이 가운 같은 거, 특히 요새 지드래곤만 보더라도 본인 최근 콘서트 굿즈로 위버멘시 파자마, 위버멘시 로브 이런 것도 냈었잖아. 실제로 실내에서 착용하는 어떤 옷들을 야외 평상복으로 입으려는 어떤 패션들의 시도들이 예전부터 있어 왔지만 좀 더 많이 아웃도어로 입는 느낌이 있다. 자, 다음 착장도 굉장히 또 캐주얼한 복장을 가져와 봤습니다. 역시 릅신! 내가 말했잖아. 상의랑 신발이랑 딱 맞춰줘야 된다니까. 이게 아메리카 그 흑인들이 많이 입는 남궁 코어라는 스타일인데, 보면은 내가 늘 얘기했지, 역시 릅신. 이 형님은 밑단이 넓은 걸 진짜 싫어해. 항상 여기 밑에가 발목이 좀 짧아야 돼. 농구하는 양반이라 그렇다니까. 20년째 농구를 해가지고 준내게 뛰어댕겨야 되는데 여기가 막 길어버리면은 거슬리잖아, 넘어지고. 아무튼 일단 선글라스, 레이밴을 착용해줬는데 아버지들은 다 알만한 선글라스의 아주 대표적인 브랜드지. 블랙 스테이트 스트리트 선글라스를 착용해줬는데 가격대는 뭐 환율 계산해보면 한 23만원? 24만원? 이 정도 될 것 같아. 레이밴 하면은 또 빼놓을 수 없는 우리 국내 힙합 아티스트 빈지노 형님께서는 옛날 10년 전, 15년 전부터 레이밴 선글라스를 써줬다. 이 가사만 봐도 우리 나이 때는 어떤 곡인지 유추할 수 있을 거야. 빈지노의 24, 26 곡 중에서 Summer Madness라는 곡이 있어. 거기에 피처링으로 더콰이엇님이 참여를 해주셨었는데 여기에 나온 가사죠.
위해 고르는 brand new Ray-Ban. The summer's crazy man. 그녀의 탱크탑에 남자들은 wow, 내가 쓴 Ray-Ban 여자들은 hoe.
이 비트를 듣자마자 엄청 무더운 어떤 여름, 그리고 내가 여의도 한강공원을 약간 좀 걷고 있는 듯한 그런 vibe를 풍기는, 진짜 빈지노만이 낼 수 있는 레전드 시적 어떤 상상력을 자극하는, 어쨌든 가사 보면은 요렇게 이 마지막 라인이지. 이 첫 번째 verse에서 시력을 위해 고르는 brand new Ray-Ban. 빈지노 하면은 랩을 되게 노래하듯이 한다, 그런 멜로디를 또 주잖아. singing 랩이라기엔 랩을 분명 spit하는 느낌인데 엄청 melodical하게 들리는 레전드 형님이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르버지가 착용하신 이 varsity 자켓, 어웨이크 뉴욕이라는 스트릿 브랜드가 있어. 칼하트 윕이랑 콜라보했던 varsity 자켓이고 가격대가 지금 resell가로 한 97만 8천원에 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 디테일들이 진짜 좋아. 초록색 원단과 이 손목의 시보리 색깔을 또 맞춰줬지. 이 꽃으로 된 자수, 그리고 옆쪽에 레터링 어웨이크 뉴욕 로고랑 가운데에 하트 모양, 그리고 밑에 칼하트 윕. 사실 뭐 크게 별거 없는 디자인이다. 늘 말하지만 varsity 자켓은 등판이 예뻐야 돼. 실제로 내가 웍스아웃 홍대 매장에 갔었는데 이렇게 조던이랑 콜라보했던 제품들을 놨었더라고. 이게 팔 쪽에 이 뱀피 가죽 같은 느낌이 나는 진짜 마음에 들었고, 팔 부분이 뭐 소가죽이라고 직원분들이 소개를 해주셨었어. 어웨이크 적혀있고 조던 로고가 가운데 있는 게 특징. 가격대가 좀 사악했어. 약간 거의 한 90만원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고, 이 바지는 뭘까 했더니 톰 브라운이더라고. 톰 브라운의 어떤 수트 정장을 이렇게 캐주얼하게 빼는 사람이 있나? 개인적으로 톰 브라운 하면은 그냥 수트로 깔끔하게 입고 구두 신어주면 더 괜찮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아무튼 뭐 지 입는 대로 마음대로지. 역시 릅신. 신발은 나이키의 노블 그린이라는 제품을 신어줬는데 이 뒤꿈치 쪽에 나이키라고 적혀있는 게 특징. 가격은 한 20만원 정도 한다, 그치? 다음 착장은 우리 남궁맨 남궁걸들이 좀 좋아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자켓 사실 우리 과잖아. 힙합과. 에메 리온도어라는 제품인데 이 브랜드에 있는 이 에메, 프랑스어죠? 에메 위에 이렇게 슬래시 짝대기가 있는데 어쨌든 이제 과거분사 형태로 좋아한, 뭐 약간 이런 뜻. aimer라는 게 애매하다 막 그런 게 아니라 사랑한다, 좋아한다, je t'aime 그러잖아. 그때 이제 이 동사를 쓰는 거야. 나, 때, 티, 좋아한다. 나 너 좋아한다. 그러니까 사랑해라는 표현을 je t'aime이라고 많이 써. 아무튼 이 자켓이 가격대가 뭐 믿거나 말거나인데 이거 디테일하게 나온 가격대를 여러분들이 좀 아는 사람들 댓글로 좀 적어주세요. 뭐 1800만원 이렇게 써있어. 이 테니스 체인 두 겹 깔끔하게 차주고 이 팔찌는 반클리프 제품 같죠? 역시 릅신 죽여주잖아. 아, 이 등판 봐. 개넓다. 뒤에도 이렇게 에메 리온도어 적혀있고 leather cafe racer 자켓이라고 하니까 가죽 카페 레이서 자켓? 뭐 뭔지 모르겠지만 이름 좀 골 때리게 지었네. 이게 완전 하얀색이 아니라서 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듯? 약간 너무 하얘면은 오히려 좀 없어 보이거든. 구려 보이고 살짝 그 아이보리 톤으로 가야 고급진 느낌이 들어. 그리고 이 아이보리의 사기 조합은 유광 블랙이거든. 자, 신발 빼놓을 수 없지. 범고래잖아. 범고래. 유명한 그 OG 라인을 신어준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짜바리 제품이 하나 나왔어, 나이키에. 이 발목 쪽에 이 앞부분에 있는 요거 있지, 요거 나이키 swoosh 로고가 발목이 조금 더 내려오고 여기에 막 엄청 듬성듬성하게 빽빽하게 나와 있는 게 있는데 그건 우리 과에서 안 쳐준다. OG 블랙도 신어줘야 되잖아. 가격대 50만원. 옛날 범고래가 막 100만원, 150만원까지 했었는데 그 한창 스니커즈 시장 핫할 때 많이 내려갔네. 근데 지금이 기회다 얘들아. 조던 빠돌이들은 빨리 가서 사. 이거 끄고 끄지는 말고 켜놓은 상태로 그냥 당장 가서 사. 모자는 uninterrupted, 간섭받지 않는 뭐 그런 뜻이겠지? 아무튼 나는 UN이라고 적혀있길래 내가 아는 뭐 UN 세계복지기구 뭐 이쪽에 뭐 후원하고 기금을 뭐 마련하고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그냥 브랜드 이름이었어. 모자는 비교적 싼 거 찾았죠? 뭐 한 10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 환율 적용해보면. 어쨌든 화이트랑 블랙 조화로 위아래로 다 맞췄다. 멋있잖아. 이 힙합 패션 같은 이런 코디를 할 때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이 pinky ring. 새끼손가락에 끼고 있는 요거 뭐 우승 반지일 확률이 좀 높은데 이 사각형 보면은 아무튼 새끼손가락에 끼는 게 또 culture다. 보통 이런 거 끼고 그릴즈 많이 보여주잖아. 아, 그리고 타이가 이런 가사에서도 Look at my 뭐 pinky ring 뭐 이런 가사 있고 pinky ring 되게 많이 쓰니까 custom 문의 받고 있고 나는 요렇게 JB로 또 각인을 해놨으니까 아무튼 이거 없으면 섭하다. 뭔가 좀 욕하는 것 같은데 약간 요렇게 하면은. 자, 다음은 쫙 빼입었다. 자켓부터 알아봅시다. 존 엘리어트 제품의 가죽 자켓을 또 입어줬다. 가격대가 이제 뭐 할인해가지고 1150달러 정도 되니까 한 150만원 정도 될라나? 이 디테일 보면은 일부러 dirty한 감성을 엿다가 깔아놨어 이렇게. 와, 진짜 갖고 싶은 자켓인데 fit하게 몸이 길쭉길쭉한 사람들한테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이런 가죽 자켓은 국내 래퍼로 치면은 우슬라임이나 아니면 뭐 CK, 노윤하, 칸 이런 친구들이 진짜 잘 어울릴 스타일이거든? 이 팬츠 정보가 뭐 정확하지는 않은데 약간 릭 오웬스 다크 섀도우 라인 같은데 내가 좀 비슷한 제품으로 찾아왔거든? 크리치 카고 팬츠라고 원래 끈이 이렇게 길게 대걸레 물 빤 것 같은 그런 릭 오웬스의 상징이잖아. 근데 이거 넣어가지고 입은 것 같아. 아무튼 릭 오웬스 가죽 바지 뭐 한 150만원 선에서 구할 수 있고, 신발은 룩소르 빈티지 스니커즈 릭 오웬스 또 신어준 것 같아. 요것도 아이보리 컬러랑 블랙 유광 조합. 이거 진짜 사기템이라니까 진짜로. 근데 내 개인적으로는 릭 오웬스는 하나 입으면은 full 착장 릭 오웬스로 가는 게 좀 깔끔한 것 같아. 아무래도 그렇게 입으라고 나온 어떤 darkness함이 있잖아. 그 fit이랑 실루엣 같은 게. 릭 오웬스 신발이 사실 막 15년 전, 20년 전에는 입는 사람이 기리보이 이런 형님들밖에 없었어. 근데 이제 뭐 한 근 5년, 6년 전부터 카니 웨스트나 플레이보이 카티 그리고 다양한 흑인 래퍼들이 이제 trendy하게 입기 시작하면서 힙합 culture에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로 또 자리매김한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내 생각이니까.
케빈 듀란트 착장 알아봐야지. 듀중계정, 일명 듀랭이라고 또 하고, 별명이 KD, 지구 1옵션, Slim Reaper, Easy Money Sniper. 아, money라는 거는 이 NBA 용어에서는 득점이랑 똑같아. 그러니까 뭐 3점을 넣거나 아니면은 뭐 쉽게 쉽게 득점 넣었을 때 money라고 해설을 많이 해. 듀란트도 머리를 reverse cut으로 기르네. 왜 위로 이렇게 길러야 되는 사람들이 밑으로 기르는지 반대로 자라 이 사람들. 옆에 있는 이 아저씨 매직 존슨이지. 레이커스의 살아있는 전설. 옛날에 무슨 에이즈 걸렸었다가 나왔나 그런데, 아무튼 역대 최고 포인트 가드를 논할 때 항상 거론되는 인물입니다. 같이 나란히 서서 웃으면서 사진을 찍은, 여기서 입고 있는 이 반다나 패턴 레디메이드라는 자켓 제품이고 가격대가 사악해. 5,190달러. 아, 이거 누가 좀 계산 좀 해봐. 뭐 한 800에서 1000만원 사이 하지 않을까? 듀란트 착장은 사실 뭐 인스타를 원체 안 하는 양반이라 이거 하나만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뭐 설명 안 해도 알잖아. 조던 1, 트래비스 스캇, 프라그먼트 콜라보, 이 low 제품이 또 유행을 했었고, 이 사람이 발이 너무 커가지고 엄청 긴 것 같아. 특별 제작해주지 않았을까? 스캇이? 또 둘이 친하잖아. 직접 아마 선물을 해주지 않았을까 싶어. 이 카메라 구도도 여기 보면은 엄청 왜곡이 있지. 이게 그냥 담으면 안 담겨가지고 0.5 배율로 아이폰 카메라로 찍은 것 같아. 다음은 농구 그 자체, 버럭신 러셀 웨스트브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 미스터 트리플 더블, 쯔찌라고 하지 보통. 광적으로 트리플 더블을 좀 좋아하는 양반인데, 옛날에 막 오클라호마 시절엔 잘했는데 이 형님이 패션에 대한 어떤 자부심이 좀 있어. 실제로 그 밈 중에 하나고 관종으로 또 알고 있는 사람도 많은데, 보면은 수트빨 진짜 잘 봤지? 몸이 농구선수니까 죽여주거든 이거 벗으면. 아무튼 여기에 이 타투 약간 그 런던 로마체로 해가지고 크로마츠체 뭐라고 적어놨고, 시계 롤렉스 또 차줬고, 까르띠에 러브 반지 같지 이거? 오른쪽 팔에도 반클리프 같은데? 근데 러셀 웨스트브룩은 내가 다른 걸 좀 가져왔어. 우리 버럭신이 그 옷을 생각보다 힙합 스타일이 아니라 성수동 패션 스타일로 입어. 아, 보면은 이 비니랑 바지 색깔 매칭 해준 거는 남궁코어 흑인이니까 이 피는 흐르거든. 위아래로 깔맞춤 해주는 거. 그리고 이 목걸이, 테니스 목걸이랑 금목걸이, 그리고 롤렉스 딱 하나 차주는 거 다 좋은데, 이 형님 거 뭘 가져왔냐? 개인 브랜드를 해. 러셀 웨스트브룩이 오너 더 기프트라는 브랜드를 하거든? 이거 힙합 스타일 아니거든? 자립 제형, 주제, 약간 이런 까라야 사실 따지고 보면. 봐봐, 이 반투명 무테에다가 회색 후드티, 그리고 안에 청자켓 디테일 잡아줬는데 그 위에 varsity 자켓 같은 그런 블루종 또 입어줬다. HTG라고 적혀있잖아. 이 형님이 하는 오너 더 기프트. 바지랑 이 벨트 흑인 래퍼 패션은 아니거든. 본인이 만든 자켓일 건데 쇼트로 위로 빠지는 거 약간 릭 오웬스에서나 할 법한 이 디테일, 그리고 안에 니트 집업을 입어줬어. 이 벨트도 이걸 래퍼 스타일 절대 아니야. 무조건 성수동 스타일. 이거 봐봐. 이 반짝반짝거리고 위에 이렇게 딱 붙는 약간 이 롱 슬리브 딱 붙는 거, 이 비니 각도 죽여주잖아. 그리고 피어싱 한 거 같지만 이 형님의 점이야, 점. 오너더 기프트의 디렉터로 본인이 직접 브랜드를 런칭을 하는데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우리 한국인들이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스타일. 해맑게 웃고 있잖아. 돈 많으시잖아. 이 바지 그리고 이 자켓 다 본인이 만든 거거든. 이거 보면은 어쩔 수 없이 흑인의 피는 좀 흐른다. 이 바지에 있는 팔이라고 적혀있는 컬러랑 이 가빠의 자켓 컬러, 그리고 노란색 비니를 팀버랜드랑 또 이렇게 색조화를 맞춰준 거 무조건 남궁코어. 이것도 봐봐. 아이보리 모자에다가 신발 아이보리, 남궁코어죠? 여기 사이에 브라운 톤으로 된 자켓을 입어주고 부츠컷 같은 이 실루엣 청바지. 옷발 잘 봤는데 이 가방은 고야드 같고, 이런 스타일 힙합 패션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이런 장갑 봐봐. 구멍 송송 뚫린 포켓몬스터 지우가 입을 것 같은 그런 장갑이잖아. 그냥 입어주고 배바지 같은 실루엣 좀 짧게 나와서 벨트 항상 보여주면서 이거 무조건 난 성수동 피플이라 생각하거든? 아무튼 오너더 기프트에서 밀고 있는 어떤 스트리트한 무드, 이 모델 누님께서 컬러풀하게 들어간 니트 티셔츠를 입어줬다. 이거 엄청 뭐랄까 막 배드 비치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 이런 자켓 봐봐. 셔츠 보면 디테일들이 상당히 많이 잡혀 있는데 성수동 매장에서 볼 것 같은 느낌이란 말이지. 이 티셔츠 흑인 래퍼들 스타일은 절대 아니다. 실제로 본인이 착용하고 다니는 이 스타일 봐봐. 내가 예전에 래퍼들이 가장 많이 입는 농구 나시, 헤인즈 나시 이런 거 얘기했잖아. 이거는 성수동 피플 나시거든? 이런 느낌으로 입는 국내 래퍼 딱 떠오르는 게 윤비 이런 형님들. 윤비 형님이 이런 팔뚝 갖고 있거든. 그런 형님들만 입는 이 스타일리시함. 이게 약간 압구정 피플 성수동 패션 그런 느낌이라는 거지. 이 팬츠도 누가 봐도 성수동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스타일. 이 구두까지 옆에 봐봐. 진청 팬츠에다가 닥터마틴 청동색을 또 신어줬잖아. 이게 다 러셀 웨스트브룩이 direction을 주는 거래. 그러니까 디렉터야. Creative director, CD라고 하지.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여장남자 CD 말고. 아무튼 이 심플한 요런 패션 스타일 절대 래퍼 아웃핏은 아니다. 러셀 웨스트브룩은. 이거 약간 인도에서 입을 것 같은 그 레전드 핏을 스타일리시하게 또 뽑았고, 약간 Afrobeats를 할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의 디테일인데, 옆에 이 벽 보면은 LA의 전설 총 맞고 죽었죠? 닙시 허슬이라는 래퍼 어렸을 때의 사진이고, 후반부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닙시 허슬의 모습은 수염이 잔뜩 나고 cornrow를 딴 그 모습을 더 많이 기억할 건데, 아무튼 간에 우리가 중요한 거는 러셀 웨스트브룩의 이 스타일이다. 니트, 이 시보리 핑크색이랑 바지 핑크색을 맞췄네. 그리고 컨버스에 있는 이 핑크색까지 결국 남궁 코어를 벗어날 수 없다. 오른쪽 스타일도 보면은 어깨뽕이 잘록하게 더 튀어나왔죠? 그리고 손등을 덮어버리는 그런 니트를 안에 또 입었단 말이야. 심지어 여기 이제 배바지까지. 비니는 약간 옛날 빈지노 형님이 칼하트 비니 쓸 때 그런 실루엣으로 또 입었고, 반클리프 목걸이까지. 신발은 릭오웬스 다크섀도우 라인 중에 그린 컬러가 있다고 하면은 아마 그런 것 같은데, 누가 봐도 테니스 복장 같은 그런 실루엣이죠. 테니스 선수들이 입을 것 같은 그런 셋업을 입어주고, 핑크색에 발목까지 올라오는 양말과 이 스니커즈, 모자까지 약간 일부러 좀 타겟팅한 것 같아. 오른쪽도 나쁘지 않게 잘 입는 것 같아요. 모자에 이 실버 톤과 이 반짝반짝거리는 실버 팬츠, 우리나라로 치면 JYP 박진영 이런 대표님들께서 입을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을 실제로 입어버리잖아, 이 형님. 샤스도 살짝 풀어주고. 근데 역시 농구 선수라서 이 전완근, 이 팔뚝 다르다. NBA 클래스는 피지컬이 받쳐줘야 되거든, 여기는 살아남으려면. 오너 더 기프트 본인이 하는 브랜드 입었죠. 아까 봤던 여 실루엣, 그러니까 옷에 진심이야 이 양반. Bucket hat 봐봐, 벙거지 스타일. 이 셀카 봐봐, 추성훈 이런 아저씨들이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할 거거든. 아무튼 러셀 웨스트브룩은 본인이 운영하는 오너 더 기프트 브랜드를 좀 소개해 주려고 갖고 왔는데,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오너 더 기프트에서 이 모델들을 쓰는 걸 보면은 감도 높은 스트릿 브랜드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이 제품들 한번 봐봐. 셋업 단위로 이렇게 내놓고 있고, 참고로 해외는 셋업으로 내놓은 게 디폴트다. 우리나라만 자켓 따로 바지 따로 이렇게 내는데 셋업을 엄청 좋아한다 해외는. 가격대 형성도 보면은 엄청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이 들진 않아. 이 좋은 원단, 좋은 퀄리티, 디테일, 패치 이런 거 생각해보면은 기본적으로 자켓이 한 25만원, 26만원, 팬츠가 한 20만원 정도 하는 거 보면은 요새 다 그 정도 팔잖아. 특히 우리 성수동 피플들 이런 거 가격대 충분히 willing to pay, 기꺼이 쓸 수 있잖아. 이런 셋업 디자인 여름에 입으면 진짜 시원할 것 같고 부들부들한 디테일 아니야? 티셔츠들도 스트리트한 느낌이죠. 가격대도 티셔츠가 한 8, 9만원 정도 하고, 요거 아노락 재질 같은 느낌이죠. 이런 스타일리시한 느낌들 되게 스포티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들도 한 18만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고, 후드티도 되게 좀 미니멀해, 스트리트치고, 그치? 이런 거 가빠에 이렇게 달려있는데 요새 해외에서 내는 후드티들을 보면은 끈이 없어. 끈을 잘 안 해. 티셔츠들 디테일도 한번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고, 모자 캡이 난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 이런 거 패치 자수를 4개를 달아버렸잖아. 그리고 이 모자에 나는 각도, 이 실루엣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우리나라 나오는 캡 디자인들이 왜 별로냐면 동양인들이 이마가 확 죽어 있거든, 옆에서 봤을 때. 그래서 이 이마를 잡아줄 수 있게 앞에 모자에 이 정도는 디테일이 이 각이 좀 살아있어야 돼. 난 각 없는 캡 잘 안 써. 난 보내주지도 보내주면 쓰긴 해. 어쨌든 이렇게 조금 더 나와 있어줘야 되는데 앞부분을 볼록하게 좀 잡아주면서 옆으로 펑퍼짐하죠. 이 캡 디테일 진짜 중요하다. 보면은 rhinestone이라 해가지고 뉴에라든 뭐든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걸 붙이는 게 좀 요새 유행이야. 위에를 꼭지점을 이렇게 좀 이 변곡점을 잘 잡아줘야 돼. 얘는 좀 많이 우뚝 솟았다. 좀 음흉한 놈인데. 그리고 아까 입었던 그 자켓이다. 그치? 위아래로 딱 맞춰 입었었던 색감을 진짜 잘 잡네. 우리 마지막으로 1부에서 빼놓으면 섭섭한 인물 바로 스테픈 커리가 빠지면 안 되지. 매운맛 카레, 일명 골스의 정신적 지주, 3점 황제. 이 표정 봐봐, 죽여주잖아. 커리의 패션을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깔끔하게 입는다, 엄청 미니멀하게 입는다, 스트릿 쪽에 가까운 형님은 아니다라는 거. 그 농구 선수들은 특이하게 이 간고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나 봐. 아니 이 얼굴의 이목구비를 간고님으로 얼굴 바꾸면은 전혀 이질감이 없을 것 같아. 아무튼 머리카락을 위로 길러야 되는 사람들이 밑으로 기르고 있단 말이지. 자, 커리 첫 번째 착장, 라쿠텐에서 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칼틱 리서치라는 브랜드다. 약간 잠옷 실루엣 같아 보이는 이 디테일인데 자세히 보면은 끝에 이 마감 처리를 일부러 러프하게 처리했지. 가격대가 117엔. 라쿠텐이 일본 IT 회사잖아. 여기서 구매를 하면은 스테픈 커리한테 정산이 좀 이렇게 수익 쉐어가 되는 구조인 것 같아. 그리고 스테픈 커리 보면은 항상 일수꾼처럼 이런 파우치백 같은 걸 들고 댕겨. 다음 착장 보면은 깔끔하게 입은 이 가죽 자켓, 이게 보니까 스타일리스트가 따로 있어. 스테픈 커리가 들어가서 계정 태그한 거 보면은 어떤 흑인 형님께서 입혀주는 것 같거든. 근데 이 자켓이 어디 거냐, 굉장히 좀 고급지고 레더 자켓치고 상당히 나쁘지 않죠. all black으로 꾸며도 예쁜데 이렇게 밑에 브라운 톤의 어떤 바지 하나만 입어줘도 확 고급스러운 느낌을 살려준다. 자켓이 어디 거냐면 에이웨트, 어웨 뉴욕이라고 읽는지 모르겠는데 가격대가 거의 100만원 정도 한다. 스테픈 커리가 스톤 아일랜드랑 같이 협업을 했던 이게 레전드였던 게 단독으로 그냥 스테픈 커리가 콜라보를 해버렸어. 스테픈 커리 참 잘생겼지? 이 눈동자가 약간 camo 색깔이야. 레전드 눈동자야. 난 처음에 렌즈 낀 줄 알았어, 이 형님. 그래서 어떤 제품을 내놨냐, 보면은 갑바에 커리라고 적혀있는 이 signature symbol이 들어가 있고 왼쪽 까빠에 스톤 아일랜드 와펜이 붙어있다. 이렇게 가죽 자켓처럼 나온 이 디테일에서도 스톤 아일랜드 착장을 입어줬고 블랙이랑 퍼플을 연달아 가면서 콜라보했던 제품이다. 그래서 커리다 보니까 당연히 농구공 들고 이렇게 찍어주는 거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이 아노락으로 된 이 아웃도어 gorpcore라고 많이 하잖아 보통. 이 후드 쓴 디테일부터 인자하게 웃고 있는 이 스타일 되게 dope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 그러면서도 깔끔함을 잃지 않는. 근데 이런 제품을 좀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을 내가 좀 찾아와 봤어. 이게 좀 비싸잖아. 구하기도 힘들고 단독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내가 많이 검색했을 땐 매물 구하기가 쉽지 않더라고. 이걸 대체해 줄 수 있는 제품을 가져왔는데 색깔이 좀 반대야. 스톤 아일랜드로 되어 있지만 팔 부분이 반대로 되어 있어. 이거 자세히 보면, 그치? 어쨌든 뭐 한 7, 80만 원 정도에 좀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고, 신발은 팀버랜드 신어준 것 같아. 늘 얘기하지만 작년부터 팀버랜드가 엄청 유행이잖아. 나머지 몇 컷은 스테픈 커리가 자주 즐겨 입는 스타일들을 좀 가져와 봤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street people은 아니다. 약간 좀 캐주얼하게 입는 스타일이다. 이것도 보면은 뭐 프라다 비니에다가 몽클레어 패딩을 입은 것 같지? 그리고 아까부터 늘 들고 다니는 이 일수꾼 가방, 그 다음에 자기 신발 신은 것 같고 편안한 sweatpants 입어주고 니트까지. 그러니까 캐주얼하게 입는 양반이야 이 형도. 어디 좀 차렸다 그랬을 때는 이런 레더 가죽 느낌을 좀 자주 입어주고 부츠를 꼭 신어. 난 이런 룩이 진짜 캐주얼하고 좋은 것 같아. 이런 아웃도어 실루엣의 신발 팀버랜드 착용해주고 약간 널찍한 폼의 캐주얼한 어떤 팬츠의 mix match 나쁘지 않다. 오늘 영상 1부는 좀 길어졌는데 2부에서는 조금 더 젊은 친구들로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해줬으면 좋겠고 2부에서 만납시다 우리는.